말도 안 되는 경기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로토스를 왜 시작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하드코어 zealot rush가.
Upgrade complete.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0910 신한은행 프로리그 웅진스타즈의 한상봉 선수와 삼성전자칸의 박대호 선수의 경기입니다. 2006년 CJ엔투스에 입단한 한상봉 선수는 특유의 공격성으로 자신의 이름을 알린 뒤 2008 시즌 팀의 간판 스타들의 부진함 속에서도 6승 2패로 활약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이후 개인 리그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0809 시즌에서는 5할대의 성적을 유지했지만 같은 팀의 김정우의 활약으로 팀 내에서 입지가 줄어들게 되었고 결국 0910 시즌을 앞두고 웅진스타즈로 이적하게 됩니다. 그렇게 웅진에서 맞이한 0910 시즌 초반부터 연패를 기록하며 주춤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금씩 경기력을 회복하며 5승 6패를 기록하던 중 삼성전자 칸과의 경기 2세트에서 박대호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2009년 하반기 삼성전자 칸에 입단 후 큰 기대와 함께 프로게이머가 된 지 3개월 만에 0910 시즌 2라운드에서 박명수를 상대로 프로리그 데뷔전을 치른 박대호 선수는 방송 무대에 주눅들지 않고 뛰어난 컨트롤과 과감한 공격력으로 데뷔전을 승리로 장식하며 팬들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 이후 SKT와의 경기에서 김택용을 상대로 다시 한번 출전 기회를 얻게 되었고 비록 경기에서는 패했지만 또 한번 과감한 공격력으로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그 이후 웅진과의 경기에서 다시 한번 출전 기회를 얻어 2세트에서 한상봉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두 선수의 경기 함께 보시죠.
두 번째 경기 신단장의 능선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왼쪽 진영 삼성전자칸의 박대호 선수 보이고 있어요. 박대호 선수는 왼쪽에 경기를 시작하고 있고요. 이에 맞서는 웅진스타즈 한상봉 선수는 오른편입니다. 빨간색 산타 모자 이어받고 왔습니다.
예, 이어받았죠?
승리를 한 산타 모자예요.
예.
김택용 선수와의 대결에서도 시종일관 밀어붙이면서 좀 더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토스 한번 상대하고 bionic 경기 운영은 이번 경기에서 처음이거든요. 예, 3hatchery를 눈에 안 보이는 곳에다가 지금 건설을 했죠.
그렇죠. 네. 자, 위쪽 추가 처리까지 올리고 있고 그 이후에 가스 채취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 command center. 자, 엔지니어링 베이 올리고 있는 박대호 선수예요.
네. 공일업 타이밍을 노려보겠다는 이런 생각입니다.
네.
공일업이 되고 난 이후부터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운영할 것 같은 이런 느낌인데요. 마치 이영호 선수가 저그전을 하듯이 예, 그렇게 운영을 할 것 같은데
그렇죠.
비교적 빨리 가져가는 편이죠.
예.
예, 물론 이제 사저글링, 정찰 단속의 의미로 사저글링은 생산하고 드론만 눌러주고 있어서 가스를 빨리 이제 채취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추가 멀티는 빠를 것 같은데 일단 좀 이제 중반에 힘을 좀 싣겠다는 한상봉 선수의 의지가 보입니다.
네, 업그레이드 찍어줬고 아카데미 올리고 있어요.
네.
자, 지금 lair tech 완성이 됐고요. 3hatchery 체제 드론까지도 어느 정도 붙였고 spire 올립니다.
네. Spire.
한상봉 선수. 정찰 병력 끊어준 이후에 자, 입구 쪽으로 한번 와보는데요.
네, 지금 뭐 벙커 건설도 없이 굉장히 엔지니어링 베이와 아카데미가 빠르게 올라갔기 때문에 3회 처리에서 mutalisk가 떴을 때 01업이 완료되고 박대호 선수가 과감하게 한번 진출하면서 추가 이제 가스 멀티를 단속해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횡해요. 예.
네.
이후에 팩토리까지 빨리 올라가서 아예 그냥 하이브 직전에 끝을 내버리는 이런 빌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옵니다, 옵니다.
예. 박대호 선수가, 예, 과감하게 만약에 붙을 생각을 하면은 지금 한상봉 선수는 절대
메딕이 없어요, 아직.
오.
고전 안 하거든요.
오!
예, 그러니까 좀 과감하게 상대방이 앞쪽에 뭐 서플라이도 하나
아, 멀티 단속, 오, 5 barrack.
5 barracks.
예, 멀티 단속을 지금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이거는요.
자, 준비하고 있어요. 네.
마린 메딕 운영에 굉장한 자신감이 있네요, 이 선수가.
야.
네.
예, 운영하는 거 보니까 예, 시원하게 그냥 3 barracks에서 테크 혹은 4 barracks에서 한번 나가서 테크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앞마당 확장기지 과감하게 먹고 나서 barracks 5개까지 올리면서 그 이후에 팩토리를
시원하게 가는데요. 네. mutalisk 생산하고 있는 한상봉 선수.
네.
자, 일단 뭐 최소의 터렛, 그리고 입구에 이제 벙커를 건설하는 것은 나가겠다는 겁니다.
예.
이제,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는 이제 빈집털이나 mutalisk 게릴라성의 피해를 줄이면서 일단 이 주력 부대는 나가서 한상봉 선수의 추가 멀티를 좀 확실하게 좀 제압을 해주겠다는 의지거든요.
와. 네. 딱 오는 타이밍에 터렛이 완성이 되고요.
예.
네. 그 터렛의 빈 거, 그러니까
근데 좀,
자, 위쪽 비었어요.
barracks를 하나 더 짓는 바람에, 그러니까 4 barracks가 아니라 barracks를 5개 짓는 바람에 터렛의 위치가 안 좋아요.
예. 아, 견제 받고.
예, 그런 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한상봉 선수가 그런 거 놓칠 리가 없고, 야, sunken 5개 지금, 예, 내리 건설을 하면서 지금 한상봉 선수도, 지금은 수를 걸었거든요.
자, sunken 5개가 준비하고 있어요. 네. 공일업이 완료가 됐고요. 자, 모아서 들어가고 있는데,
야, 이거 그냥 안 들어가면 손해니까 지금 박대호 선수 들어갈 겁니다. 안 들어가면은 그냥 돌아오면 손해거든요.
예.
예, 피해가 너무 심해요, 지금.
들어갈 거예요. 네.
그렇죠. 메딕 4개. 자, 밀고 들어가는데요. 들어갑니다. 자, 우선 하나 뚫고.
자,
자, 두 번째. 자, 저글링까지, 저글링까지.
지금 추가 병력까지 오면 이거 위험하거든요, 지금.
오는데요, 오는데요, 오는데요.
예.
두 개 뚫렸고요, 두 개 뚫렸고요.
공일업이라서.
세 개 뚫리나, 세 개, 세 개. 세 개째 뚫립니다.
야, 이거 뚫어버리나요?
네 개, 네 개
야,
야,
뚫리고요, 네 개 뚫려요.
아래쪽에 또, 예, 그냥 위쪽에서
와.
네.
sunken과 정면 대결을 했으면은 여러 그 sunken이 동시에 반응을 할 텐데 sunken의 위치를 보고 위쪽부터 부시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지금
그렇죠.
그렇죠.
성과를 낸 거고요.
야, 추가 병력 또 옵니다.
와.
야, 병력이 또 나왔어요.
또 와요. 기다리고 있죠.
그런데 뒤가 없는 병력이기 때문에 이걸로 박대호 선수가 끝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시간이 끌리면은, 예, 시간이 끌리면은 안 됩니다.
추가 병력 또 옵니다. 또 와요.
이 박대호 선수, 그러니까 한상봉 선수는 sunken colony 계속 지어나가야 돼요.
네.
네, mutalisk 빼고 보고
그렇죠.
자.
병력 잘라 먹으면 끝이거든요, 이거는.
아, 이거 각개 격파도 하면 안 되거든요.
예, 돌아왔죠. 돌아왔죠.
같이 싸워야 돼, 같이.
돌아오면 막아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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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병력.
야, 진짜 창대창의 대결 워낙에 두 선수보다
아! 예.
야, 예.
공격적인 선수다 보니까
그렇죠. 자, 옵니다.
자,
추가
계속 갑니다. 그냥 뒤가 없어요, 뒤가.
병력이, 네, 추가 병력이 오는데 오기 전에 빨리 지금 이거는 잡아 먹어야 되고요.
병력이 오는데요. 추가 병력이 오는데요.
그리고 저글링도, 예, 저글링도, stim 먹고 들어옵니다.
네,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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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stim 먹고.
와, 이거! 자, 뚫리나, 뚫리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야!
급해요.
예.
발대 불 떨어졌어요.
Mutalisk뿐만
와!
아니라 저글링까지도 한꺼번에 찍어야 됩니다.
네.
병력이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SCV 하나 남았습니다.
뒤쪽도 수비가 없어요.
뒤가 없어요.
야. 자, 공격수 갑니다. 자, 박대호
야!
SCV 한 개 남겨놓고 지금 남은 자원도 밸런스에서 마린 돌린 박대호입니다.
내려가요. 예, 그렇죠. 다 포기하고 그냥 어떻게든 공격으로 지금 끝낼 생각하고 박대호예요.
야, 힘 끝까지 지금 쥐어짜가지고 싸우는데,
네.
자, 근데 이거 막힐 것 같은데요.
이거 지금, 막았어요, 막았어요.
예.
아, 비벼서. 자, 마린 끊어주고 있는데요.
예. 네.
자, 자원 채취 둘 다 안 하나요?
지금 올라오는 게 마린입니까?
와, 진짜 스타일리시하네요.
와,
예.
예, 지금 올라오는 게 마린 5기.
와요, 와요. 내기 와요. 메딕 3개 살았고요.
예. 그러니까 메딕이 지금은 mana가 없을 것 같거든요.
네.
예.
자, 여기 다 지금 뒤가 없어. 둘 다 뒤가 없어요.
예, 둘 다 뒤가 없는데, 한쪽은, 그러니까 둘 다는 아니죠.
뒤가 없어요.
지금 한상봉 선수는, 예, 자원 채취를 하니까 저글링은 지금 불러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자, 이제 자원 채취하죠. 네, larva에서 병력 생산은 안 됩니다.
그런데 한상봉 선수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만약에 지금 나오는 병력이, 지금 마린 메딕을 제압을 못한다면은, 그때는 진짜 뒤가 없어지는 겁니다.
예. 아, 마린, 마린.
자,
자, 잡았어요.
아, 마린 한 개 한 기가 정말 소중하거든요.
예, 잡았습니다.
자, 컨트롤, 컨트롤. 아!
박대호 선수, 진짜, 예, 화끈하네요.
야, 정말 화끈한 경기 보여줬는데. 네.
예.
그러니까 중간에 돌아왔어야 됐는데 애초에 돌아오면 너무 손해만 입는 거라서 박대호 선수가 강수를 둔 거고요.
아, 예.
야, 이걸 또 어떻게 sunken 다소 늘려가면서 꿋꿋이 막아낸 한상봉 선수도 대단합니다.
네.
예.
그렇죠.
병력을 다 잡아먹었는데 sunken 이제 짓는 모습을, creep colony 짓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한상봉 선수도 이렇게 이제 공격을 들어오는 선수가 있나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네.
sunken 지금 눌러놓고, 예, 저글링만 달려가도 경기는 끝나거든요.
네, 놀랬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5성큰에 6성큰까지 들어간 것도 좀 안전한 마인드, 어떻게 막으면 이기니까 후하게 건설한 거였는데 그걸 정말 측면으로 붙어서 뚫어낸 박대호 선수 대단하지만 결국에는 그 불을 진화하는 데 성공을 했어요.
예.
예.
아, 파이어벳이 한 개 나왔습니다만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예, 서로 맞불을 놓으면서 이쪽에서 불을 지르니까 저쪽에서 맞불을 놓으면서 이제 서로 아주 화끈한 경기 해봤는데 결국 이제 한상봉 선수가 승리를 거두는 상황이네요.
와. 예. 와, 진짜 한상봉 선수가 놀랬어요.
네. 예. 야,
<laughs>
야.
이렇게 경기하는 선수 자기 말고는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제재!
예, GG.
GG 경기 끝났습니다. 야, 이제서야 한숨을 놓고 있는 한상봉 선수입니다. 특급 공격수가 박대호 선수에게 다 할 뻔했어요.
예, sunken colony 다섯.